2020학년도 중앙대학교 C 디자인 싱킹 아카데미. 이번 아카데미는 디자인 싱킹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와 실제 문제 적용 및 해결을 통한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하여 부트캠프, 창의 융합 캠프, 경진대회로 진행되었습니다.
한번 이런 사람들.
제가 이번에 올해 4학년 2학기인데 뭔가 앞으로 진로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design thinking을 통해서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으면 향후에 사회에 나가서 어느 분야에 가서든지 충분히 잘 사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수업은 주로 이론 위주의 수업이다 보니까 어떻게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기회가 되게 쉽게 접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design thinking이라는 프로그램이 사용자에게 공감하고 그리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그런 체계적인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공에서 지금 실제로 design thinking에 대해서 전공을 배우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그냥 전공 말고도 다른 친구들과 함께 토론을 하고 좀 더 심도 깊은 주제를 나눠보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두 번째로는 햇빛이 비추면 봄이 오듯이라는 뜻으로서
그중 요 첫 번째 줄 4개가 가장 메인 규칙입니다.
하고 정말 이 생각을 가지고
고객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 현장으로 나아간다. 미국에서는 학대 신고 비율이
했다는 그런 경험을 아무래도 존중해 주거나 혹은 필요로 하다는 것을 정말
해주세요.
사회에서 인류로 인지되는 게
좋다고 약간 알죠, 알죠.
가장 중요한 게 개별화 맞춤형. 회의를 할 때 애들이 집이 다
가장 큰 문제점을 아빠와 아들 사이의 가치관 인식.
어떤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뭐가 많아야 돼요? 좋은 자원들이 많아야 돼요. 그 좋은 자원들은
내가 더 잠깐만.
모든 핵심 문제를 정의하는데.
이렇게 하자.
사실은 우리가 CU에 들어가는 거는 CU 같은
자가격리하는 경우에
.
프로세스라는 걸 알고 뭐 다음은
앞으로 10cm 옮겨 10cm 거기 있으니까 거기 있으니까.
라는 것 버스에 대한 문제점도 발견을 할 수 있었고
표현하는 지금 그런 모호한
건강도 나빠지고 몸무게도 많이
취미를 탐색하는 앱, 거기에 뭐 MBTI 같은 것도 적용을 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이용하지 않은 시간 다리미를 막 여러 대를
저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터뷰 과정을 실제 질문지를 작성하고
특정 문제에 대해서 그 사람의 고민을
팀원들이랑 직접 면대면으로 소통하다 보니까
유익하고 편했다고 생각합니다.
타고 갈 때 이제 싸우게 됐다 이런 식으로.
네네네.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을 다른 분야로
심도 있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먼저 해결 방안을 찾지 말라고 계속 문제에 집중하라고 하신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품과 서비스 또 포스트잇을 활용한 수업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포스트잇으로 하나하나씩 적어보고 그림으로 또 구체화하고
그런 저만의 방법이 좀 성립된 느낌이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불안감을 느꼈다라고.
학생 중심 교육을 통해 재학생의 자기주도적 참여를 독려하고 이끌어낸 이번 부트캠프는 학생들의 디자인 thinking의 개념과 프로세스를 좀 더 명확히 이해하고 구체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